안녕하세요, 카스드입니다. 오늘 해볼 조합은 어린이날 조합 네즈코 플러스 마코모. 대시.
また私に任せて。
오, 아, 마코모로 가드. 오, 나이스. 콤보 끊겼고 네즈코 부르고 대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하는 척.
少し遅い。
그렇지. 따당 땅.
気が大きくなってきたよ。
아, 잘못 썼어. 망했는데? 이거 5 있으면 죽긴 해요? 근데 이러면 오히려 안 쓴다는 거긴 하거든요? 이러면 아직 할만하긴 함. 아, 괜찮아요. 안 죽어요. 어차피 이거 박히면 죽으니까. 1게이지도 쓰고 지기까지 해버렸네. 완전히 비상인데? 후! 서로 상세가 낮고. 나이스. 따당 땅. 네즈코 깔고. 네즈코. 그렇지. 수면백 2타까지 대시 한번 박아주고 박는 척.
私の全身の血がすごい
자, 네즈코 부르고 들어가는 척. 어? 아, 이게 이렇게 길 줄은 몰랐는데? 네즈코 부르고. 오! 아, 네즈코가 평타 때문에 날아갔어. 이러면은 상당히, 물론 제가 더 유리하긴 한데. 그렇지. 여기서 개방을 가고 싶진 않았어요. 근데 다음 라운드가 너무 불리해져서. 일단 물방아 캔슬. 물캔. 그렇지. 상대 패링 기다렸다가 순백 2타까지 맞춰주고. 그렇지. 손톱으로 할퀴기. 강강강강 빼고
私に任せて。
뒤로 빼고. 오, 여기서 패링을?
私の全身の血がすごい勢いで驚いてる。
さあ、私に任せて。
아, 까비. 가드를 제대로 했어야 되는데 이거 잡기 맞으면 아마 죽겠네요. 벽어가 한번 안 나오나? 그렇지! <laughs> 벽어가 좋구요. 뭔가 잡기를 하실 것 같은데? 그렇지.
そろそろか。
이거 이길만 하죠?
いつでもいいよ。
후, 후, 후. 지금이네. 그렇지. 후, 후.
私の全身の血、すごい勢いで驚い てる。
따당, 땅. 와, 이거 어떡하지? 완개 가게 하고 싶긴 한데. 그렇지. 계속 가드 스텝. 지금이니. 아, 패링 못했다. 개방 가지고. 마코모는 이제 방어력이 약해가지고. 오, 나이스. 이러면 풀콤 받고 완개까지 갈 수 있죠? 굉장히 유리한 상황. 평일타.
してよね。
자, 이러고 바로 잡기 갑니다. 왜 와이 가드 delay가 있으니까. 이거 피하면 이제 잘 피한 거라서 어쩔 수 없음. 와, 진짜 잡기 후딜 개구리네. 잡기 한 번 더. 그렇지. 자, 그러면 슬슬 상대 완개 턴이거든요. 지금 마지막.
さあ、
아, 이게 잠깐만, 잠깐만. 아, 망했어. 마코모 쓸라면 패링을 잘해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자, 다시 가보자.
私に任せて。
어우, 까비. 마코모가 이게 가드 깨는 힘은 좀 약해가지고. 어? 나이스.
いいよ。肺が大きく私に任せて。
그렇지.
肺が大きくなってるね。
아, 이게 안 들어갔. 오, 죽었나? 태가 오이하면 죽겠다. 이렇게 때리면 안 죽긴 해요. 그렇지. 후, 다행이다.
私に任せて。
나이스.
2の
그렇지. 따당 땅.
1のそろかなさ。
아, 까비. 점프를 눌러놓긴 했는데 뭐가 크게 달라지는 건 없네요.
私に任せて。
그렇지. 아, 이게 안 죽어?
このまま最後までいけるかな。
후후후. 나이스. 지금이네.
それじゃあまた。
하하. 땅 땅 땅 땅 땅.
肺が大きく
저기서 찍기 5위까지 써주고
いつでも交代してあげるよ。私に任せて。
네즈코 깔았죠? 그렇지. 아, 호흡 있으면은 이거 5위로 끝낼 수 있는데.
1の行くよ。
<laughs> 그냥 5위 질러버리지.
水流しぶき。
이게 무조건 강공을 맞추는 각이기 때문에 태그가 늦을 수밖에 없죠.
それ以外にできることないと思うよ。じゃあね。
갓. 카스드님 5위 말고 개방 쓰면 안 되나요? 아, 그럼 멋이 없잖아요.
じゃあね。
인정? 쭈짜짜 우짜짜이 우짜.